현재 피고 측 변호인 이준호와 일치합니다. 법정이 순간 얼어붙었어요. 30년 경력의 베테랑 변호사가 자신이 변호하던 사건에서 친아버지로 밝혀진 충격적인 순간이었죠. 더 충격적인 건 그 아들이 30년 동안 아버지를 찾아 헤맸다는 사실입니다. 왜 버렸냐? 왜 모른 척했냐? 분노에 찬 아들의 절규가 법정을 뒤흔들었어요. 방청석은 술렁였고 언론은 카메라를 들이댔습니다. 과연 이 아버지와 아들은 어떤 결말을 맞게 될까요? 오늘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서울중앙지법 12층 이준호 변호사 사무실. 30년 경력의 그는 두꺼운 안경을 고쳤으며 새로운 사건 파일을 펼쳤습니다. 상속 분쟁 사건, 평범해 보이는 민사소송이었죠. 또 돈 때문에 가족끼리 싸우는군요. 준호는 한숨을 쉬며 서류를 넘겼습니다. 피고는 60대 여성 윤미정, 원고는 28세 청년 김태현. 어머니의 재산을 놓고 다투는 흔한 사건으로 보였어요. 어머니 이름이 윤미정이라고 하네요. 그 순간 준호의 손이 멈췄습니다. 윤미정. 30년 전 기억 속에서 그 이름이 떠올랐어요. 설마 그 미정이? 준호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동명이인이겠지요. 흔한 이름이니까요. 하지만 불안한 마음을 떨칠 수 없었어요. 그는 원고 청년의 사진을 자세히 들여다봤습니다. 순간 숨이 막혔어요. 그 얼굴은 젊은 시절 자신의 모습과 너무나 닮아 있었거든요. 이런 일이 있을 수가요. 준호는 의자에 깊숙이 몸을 맡겼습니다. 30년 전 법대생이던 그는 미정이라는 여학생과 사귀었어요. 하지만 졸업 후 유학을 떠나며 연락이 끊겼죠. 그 후로 단 한 번도 그녀 소식을 듣지 못했습니다. 설마 그때 미정이 임신했던 건 아니겠죠. 불안한 마음으로 준호는 사건을 맡기로 했습니다. 진실을 확인하고 싶었거든요. 며칠 후 첫 상담을 위해 청년을 만났어요. 안녕하세요. 이준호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김태현입니다. 제 어머니 상속 문제로 왔어요. 태연의 목소리를 듣는 순간 준호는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그 톤과 억양까지 자신과 비슷했거든요. 어머니께서 어떤 분인지 말씀해 주세요. 윤미정이에요. 올해 61살이죠. 준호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나이까지 정확히 일치했어요. 어머니께서는 언제 돌아가셨나요? 아니에요. 살아계셔요. 그런데 갑자기 재산을 다른 사람한테 넘기겠다고 하네요. 다른 사람이요? 누구죠? 모르겠어요. 어머니가 말씀을 안 해주세요. 그냥 내가 친자가 아니라서 상속권이 없다고만 하네요. 준호는 숨을 깊게 들이쉬었습니다.
혹시 아버지는 어떤 분이세요? 그건 정말 모르겠어요. 어머니께서 평생 말씀 안 해주셨거든요. 태연의 눈에는 깊은 상처가 서려 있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아버지가 누군지 궁금했어요. 친구들은 다 아버지가 있는데 저만 없으니까요. 힘드셨겠어요. 네. 어머니한테 물어봐도 절대 말씀 안 해주시거든요. 그냥 없는 사람이라고만 하세요. 준호의 마음이 아팠습니다. 만약 태연이 정말 자신의 아들이라면 그동안 얼마나 외로웠을까요? 이번 기회에 친자 확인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그게 가능한가요? 법정에서 DNA 검사를 요구할 수 있어요. 그러면 확실해질 거예요. 태연의 눈에 희망이 번졌습니다. 정말요? 그럼 제 아버지가 누군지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럴 수도 있죠. 하지만 결과가 기대와 다를 수도 있어요. 괜찮아요. 진실이 뭔지만 알면 돼요. 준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도 진실을 알고 싶었거든요. 그럼 소송을 준비하겠습니다. 친자 확인과 상속권 인정을 함께 청구하죠. 고맙습니다. 이준호 변호사님. 태연이 나간 후 준호는 혼자 남았습니다. 사무실은 조용했지만 그의 마음은 폭풍우가 치고 있었어요. 미정아, 정말 내가 맞니? 그는 오래된 앨범을 꺼내 미정의 사진을 찾았습니다. 대학교 축제에서 찍은 사진 속 그녀는 환하게 웃고 있었어요. 그때 임신한 걸 몰랐구나. 준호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만약 알았다면 절대 떠나지 않았을 텐데요. 태연이가 정말 내 아들일까요? 그는 밤늦도록 사건을 준비했습니다. 곧 법정에서 모든 진실이 밝혀질 테니까요. 서울중앙지법 200호 법정. 오전 10시 상속 분쟁 재판이 시작됐습니다. 준호는 원고석에, 상대방 변호사는 피고석에 앉았어요. 모두 기립하십시오. 김영수 판사가 입장하자 모든 사람이 일어났습니다. 착석하십시오. 사건 2025고합 32,345 상속 재산분할 청구 사건을 시작하겠습니다. 준호는 피고석을 바라봤습니다. 거기에는 30년 만에 다시 만난 윤미정이 앉아 있었어요. 세월의 흔적이 역력했지만 여전히 아름다웠습니다. 원고 측 변호인 이준호입니다. 준호가 일어서자 미정의 얼굴이 굳었어요. 그녀도 그를 알아본 것 같았습니다. 피고 측 변호인 박민수입니다. 박 변호사는 날카로운 인상의 중년 남성이었어요. 원고 측에서 주장하십시오. 준호가 일어나 말했습니다. 원고 김태현은 피고 윤미정의 친자로서 상속권을 주장합니다. 또한 친자관계 확인을 위해 DNA 검사를 요청드립니다.
방청석에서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피고 측 입장은 어떻습니까? 박 변호사가 일어났습니다. 피고는 원고가 친자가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단순히 같이 살았다는 것만으로는 친자 관계를 증명할 수 없어요. 김영수 판사가 물었습니다. 그럼 원고의 DNA 검사 요청에는 어떤 입장이십니까? 반대합니다. 근거가 부족해요. 이때 태연이 벌떡 일어났습니다. 판사님, 저는 진실이 알고 싶어요. 원고는 착석하십시오. 아니에요. 제가 누구 아들인지 왜 아버지가 없는지 알고 싶다고요. 태연의 목소리가 법정에 울렸습니다. 평생 아버지 얼굴도 모르고 살았어요. 친구들이 아버지 이야기할 때마다 얼마나 부러웠는지 아세요? 방청석 사람들이 숙연해졌어요. 어머니한테 수없이 물어봤지만 절대 말씀 안 해주셨어요. 이번 기회에 꼭 알고 싶어요. 미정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녀의 어깨가 떨리고 있었어요. 준호의 가슴도 미어졌습니다. 태연의 절규가 자신의 죄책감을 더욱 자극했거든요. 알겠습니다. DNA 검사를 실시하겠습니다. 김 판사가 판결했어요. 피고와 원고 모두 검사에 응하십시오. 박 변호사가 항의했습니다. 판사님, 이건 과도한 요구예요. 기각합니다. 친자관계 확인은 원고의 정당한 권리입니다. 미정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저는 검사를 거부하겠습니다. 법정이 술렁였어요. 왜 거부하시는 거죠? 김 판사가 물었습니다. 개인적인 이유가 있어요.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세요. 미정은 입을 꾹 다물었습니다. 태연이 다시 일어났어요. 엄마, 왜 그래요? 뭐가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태연아, 넌 몰라도 돼. 아니에요. 저도 알 권리가 있어요. 모자의 대화에 법정이 조용해졌습니다. 준호는 복잡한 심정으로 그들을 바라봤어요. 자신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 건 아닐까요? 피고가 검사를 거부한다면 불리한 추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김 판사의 경고에 박 변호사가 미정의 귀에 뭔가 속삭였어요. 알겠습니다. 검사에 응하겠어요. 미정이 마지못해 동의했습니다. 그럼 2주일 후에 결과가 나올 예정입니다. 다음 공판은 그때 하겠습니다. 재판이 끝나자 사람들이 하나둘 빠져나갔어요. 태연이 준호에게 다가왔습니다. 변호사님, 정말 고마워요. 아니에요. 당연한 일이죠. 결과가 어떻게 나올까요? 준호는 대답할 수 없었어요. 자신도 두려웠거든요. 좋은 결과가 나올 거예요. 태연이 나간 후 미정이 준호 앞에 섰습니다. 준호야. 30년 만에 듣는 그녀의 목소리였어요. 미정아, 정말 오랜만이네. 넌 왜 여기 있니? 변호사가 됐어. 내가 보이는 것처럼. 미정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태연이가 정말 내 아들이니? 준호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곧 알게 될 거야. 미정은 더 이상 말하지 않고 돌아섰습니다. 준호는 그녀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가슴이 먹먹했어요. 2주일 후면 모든 게 밝혀질 테니까요. 2주일이 흘렀습니다. 서울중앙지법 200호 법정에는 긴장감이 흐르고 있었어요. 드디어 DNA 검사 결과가 발표되는 날이었거든요. 김영수 판사가 봉인된 서류를 들고 입장했습니다. 방청석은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을 만큼 조용했어요. DNA 검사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준호의 손끝이 떨렸습니다. 태연은 주먹을 꽉 쥐고 있었고 미정은 고개를 푹 숙이고 있었어요. 먼저 모자 관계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원고 김태연과 피고 윤미정은 친자 관계가 확인됐습니다. 방청석에서 안도의 한숨이 흘러나왔어요. 태연이 미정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엄마, 이제 됐죠? 제가 엄마 아들 맞잖아요. 하지만 미정의 표정은 여전히 어두웠습니다. 김 판사가 계속해서 말했어요. 그런데 추가로 확인된 사항이 있습니다. 법정이 다시 조용해졌어요. 원고의 부계 유전자 검사 결과입니다. 준호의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현재 이 법정에 계신 분 중 원고와 부자관계인 분이 확인됐습니다. 모든 사람이 숨을 죽였어요. 원고 김태연의 부친은 피고 측 변호인 이준호 씨로 확인됐습니다. 법정이 순간 얼어붙었습니다. 그리고 곧 술렁거림이 시작됐어요. 태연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그는 준호를 똑바로 바라봤어요. 변호사님이 제 아버지라고요? 준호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예상했던 일이지만 막상 현실이 되니 충격이었어요. 잠깐만요. 그럼 지금까지 제 아버지가 제 변호사를 해주고 있었다는 거예요? 태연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미정이 고개를 들어 준호를 바라봤어요. 미안해, 태연아. 엄마는 알고 있었어요? 그래. 그럼 왜 말 안 해줬어요? 왜 숨겼어요? 태연이 울분을 터뜨렸습니다. 저분이 제 아버지라면서 왜 모르는 척했어요? 방청석 사람들이 웅성거렸어요. 이런 드라마틱한 상황을 본 적이 없었거든요. 준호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태연아, 나는 정말 몰랐어. 거짓말이에요. 어떻게 모를 수 있어요? 정말이야. 내 엄마가 임신한 줄 전혀 몰랐어. 태연이 미정을 향해 소리쳤어요. 엄마, 왜 아버지한테 말 안 했어요? 미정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그때는 어렸어. 무서웠어. 무서우면 도망가요? 제 아버지한테서? 준호는 유학을 떠날 예정이었어. 방해하고 싶지 않았어. 준호가 미정에게 다가갔어요. 미정아, 왜 말해주지 않았니? 알았다면 절대 떠나지 않았을 텐데. 이미 늦었어. 내가 떠난 다음에 임신한 걸 알았거든. 태연이 분노에 찬 시선으로 준호를 바라봤어요. 그럼 30년 동안 저를 찾지도 않으셨다는 거네요?
태연아, 나는 네가 있는 줄 정말 몰랐어. 변명이에요. 책임지기 싫어서 모른 척한 거 아니에요? 준호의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았습니다. 아니야. 정말 몰랐어. 박민수 변호사가 일어났어요. 판사님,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재판을 진행하죠? 김 판사도 당황스러워했어요. 일단 휴정하겠습니다. 30분 후에 다시 시작하죠. 사람들이 하나둘 법정을 나갔어요. 하지만 준호와 태연, 미정은 그 자리에 남아 있었습니다. 태연이 준호에게 다가와 말했어요. 이제 와서 아버지 행세하시려고요? 그런 게 아니야. 그럼 뭐예요? 동정이에요? 준호는 무릎을 꿇었습니다. 미안하다. 정말 미안해. 방청석 사람들이 숨을 죽이고 지켜봤어요. 30년 동안 내 곁에 없었던 것, 내가 혼자 자란 것, 모든 게 다 내 잘못이야. 태연의 눈에서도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변명하지 마세요. 이미 늦었어요. 알고 있어. 하지만 이제라도 아버지 역할을 하고 싶어? 필요 없어요. 태연이 돌아서려 했지만 미정이 그를 붙잡았어요. 태연아, 너무하지 마. 엄마도 똑같아요. 저를 속인 건 마찬가지예요. 미정이 흐느끼며 말했습니다. 엄마가 잘못했어. 다 엄마 잘못이야. 그때 김 판사가 다시 입장했습니다. 재판을 재개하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자리로 돌아갔어요. 하지만 분위기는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재판이 재개됐지만 더 이상 일반적인 상속 분쟁이 아니었어요. 30년 만에 만난 가족의 심판대가 된 거죠. 김영수 판사가 말했습니다. 특수한 상황이지만 재판을 계속하겠습니다. 준호는 변호사석에서 일어났어요. 판사님, 저는 이 사건에서 손을 떼겠습니다. 왜 그러시죠? 이해관계가 복잡해졌어요. 다른 변호사를 선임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태연이 벌떡 일어났습니다. 아니에요. 끝까지 해주세요. 태연아, 이건 옳지 않아. 상관없어요. 아버지든 뭐든 일단 이 재판부터 끝내야죠. 태연의 목소리에는 분노와 절망이 섞여 있었어요. 제가 엄마 아들이라는 건 증명됐잖아요. 그럼 상속권도 인정받아야죠. 미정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태연아, 엄마가 말할 게 있어. 뭐예요? 사실 재산을 다른 사람한테 넘기려던 게 아니야. 방청석이 술렁였어요. 그럼 뭐예요? 너 아버지한테 주려고 했어. 태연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아버지한테요? 그래. 준호한테. 준호가 깜짝 놀라며 일어났어요. 미정아, 그게 무슨 소리야? 내가 태연이 아버지라는 걸 확인하고 싶었어. 그래서 일부러 이런 소송을 냈던 거야. 모든 사람이 충격에 빠졌어요. 태연이 미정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그럼 처음부터 다 계획이었다는 거예요? 그래. 왜요? 왜 이렇게 복잡하게 했어요? 미정의 눈에서 눈물이 쏟아졌어요. 내 아버지를 만나게 해주고 싶었어. 하지만 어떻게 연락해야 할지 몰랐거든.
그럼 그냥 전화하면 되잖아요. 30년이나 지났는데 갑자기 나타나서 내가 있다고 말하기가 쉬웠을까? 준호가 미정에게 다가갔어요. 미정아, 정말 그런 거였니? 그래. 내가 성공한 변호사라는 건 알고 있었어. 그래서 이렇게라도 만나게 하려고 했던 거야. 태연이 분노에 차서 소리쳤어요. 그럼 저는 뭐예요? 엄마랑 아버지 만나게 해주는 도구예요? 그게 아니야, 태연아. 아니에요. 분명히 그거예요. 저는 상관없고 그냥 두 분이 다시 만나는 게 중요했던 거죠. 태연의 말에 법정이 조용해졌어요. 준호가 태연에게 다가가려 했지만 태연이 뒤로 물러섰어요. 오지 마세요. 저는 아버지 같은 거 필요 없어요. 태연아, 30년 동안 없던 아버지가 갑자기 나타나서 뭐 하려고요? 준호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아버지 노릇을 하고 싶어? 웃기지 마세요. 지금까지 혼자 잘 살았는데 왜 갑자기요? 내가 내 아들이니까. 피가 섞였다고 다 가족이에요? 가족은 함께 살아야 만들어지는 거예요. 태연의 말이 준호의 가슴을 찔렀어요. 미정이 두 사람 사이로 들어가며 말했습니다. 그만해, 둘 다. 이건 엄마 잘못이야. 엄마도 마찬가지예요. 저를 생각해서 한 일이 아니잖아요. 태연아, 엄마는 정말 너를 위해서. 거짓말 하지 마세요. 엄마는 그냥 아버지가 그리웠던 거예요. 미정이 주저앉으며 흐느꼈어요. 미안해, 태연아. 엄마가 잘못했어. 박민수 변호사가 일어났어요. 판사님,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판결을 내리시겠어요? 김 판사도 난처해했습니다. 법적으로는 원고의 상속권이 인정됩니다. 하지만 김 판사가 잠시 멈췄어요. 이 사건은 법률 문제가 아닌 것 같습니다. 가족 문제네요. 준호가 태연 앞에 무릎을 꿇었어요. 태연아, 아버지가 잘못했다. 용서해줘. 용서요? 뭘 용서하라고요? 30년 동안 내 곁에 없었던 것. 태연의 눈에 눈물이 고였어요. 저는 그냥 평범한 아버지를 원했어요. 매일 집에 와서 안녕하고 인사하고 같이 밥 먹고 축구도 보고 그런 아버지요. 이제라도 그런 아버지가 될 수 있을까? 태연이 고개를 저었어요. 늦었어요. 너무 늦었어요. 준호의 어깨가 떨렸습니다. 기회를 한 번만 줘. 정말 좋은 아버지가 되고 싶어? 태연이 한참 동안 준호를 바라봤어요. 그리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시간이 필요해요. 얼마든지 기다릴게. 김 판사가 최종 판결을 내렸습니다. 원고의 상속권을 인정합니다. 하지만 이 가족에게는 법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을 것 같네요. 재판이 끝나고 사람들이 하나씩 나갔어요. 준호와 태연, 미정만 법정에 남았습니다. 재판이 끝난 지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준호는 매일 사무실에서 태연의 연락을 기다렸어요. 하지만 아무 소식이 없었죠. 태연이가 연락할까요? 준호는 혼잣말을 중얼거렸습니다.
그때 사무실 문이 열리며 태연이 들어왔어요. 안녕하세요. 태연아, 와줘서 고마워. 태연은 어색한 표정으로 의자에 앉았습니다. 생각해봤어요. 어떤 생각? 아버지 일요. 준호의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아직 용서한 건 아니에요. 하지만 기회는 드릴게요. 정말이니? 네. 대신 조건이 있어요. 뭐든지 들어줄게. 태연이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천천히 해요. 갑자기 아버지 노릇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알겠어. 그리고 엄마한테도 잘해주세요. 엄마도 많이 힘들어하시거든요. 준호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당연히 그래야지. 마지막으로 저를 불쌍하게 보지 마세요. 전 혼자서도 잘 살 수 있어요. 그건 이미 증명했잖니. 훌륭하게 자랐어. 태연의 얼굴에 작은 미소가 떠올랐어요. 그럼 이제부터 시작해볼까요? 뭘? 아버지와 아들 연습이요. 준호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고마워, 태연아. 그날 저녁 준호는 미정의 집을 찾아갔어요. 작은 아파트였지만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들어와. 미정이 문을 열어주었어요. 오랜만에 내 집에 오는구나. 그러게. 30년 만이지. 거실에는 태연의 어릴 적 사진들이 걸려 있었어요. 준호는 하나하나 살펴봤습니다. 이 사진들 다 혼자 찍은 거니? 응. 아버지 없이 자라는 게 불쌍해서 더 많이 찍어줬어. 준호의 마음이 아팠어요. 미안해, 미정아. 정말 몰랐어. 이제 그런 말하지 마. 다 지난 일이야. 그래도 할 말은 해야지. 미정이 차를 끓여주며 말했습니다. 태연이가 어떤 아이인지 알고 싶지? 그럼. 착해. 너무 착해서 걱정될 정도야. 준호가 사진 속 태연을 바라봤어요. 닮았네. 어릴 때 나랑. 그래서 더 힘들었어. 볼 때마다 내 생각이 났거든. 왜 연락하지 않았니? 미정이 한숨을 쉬었어요. 자존심도 있었고 무서웠어. 내가 거부하면 어쩌나 싶어서. 거부할 리가 없잖아. 그때는 확신할 수 없었어. 두 사람은 한참 동안 조용히 앉아 있었어요. 태연이 학교에서 돌아왔습니다. 어? 아버지가 왜 여기 있어요? 엄마랑 이야기하고 있었어. 뭔 이야기요? 너 이야기. 태연이 부끄러워하며 방으로 들어가려 했어요. 태연아, 잠깐. 준호가 불렀습니다. 네. 내일 시간 있니? 왜요? 같이 밥 먹을까? 태연이 잠시 망설였어요. 어디서요? 내가 좋아하는 곳으로 가자. 치킨 좋아해요. 그럼 치킨 먹으러 가자. 미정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태연이 치킨을 되게 좋아해. 나도 좋아해. 아버지 닮았나 보네. 태연이 작게 웃었어요. 그럼 내일 6시에 학교 앞으로 오세요. 알겠어. 준호가 집을 나서며 미정에게 말했습니다. 미정아, 고생 많았어.
혼자 키우느라. 이제 혼자가 아니잖아. 그래. 이제 우리 셋이서 함께하자. 다음날 준호는 설레는 마음으로 태연의 학교 앞으로 갔어요. 30년 만에 갖게 된 아들과의 첫 데이트였거든요. 아버지. 태연이 뛰어나왔어요. 어제보다 훨씬 밝은 표정이었습니다. 학교 어땠니? 좋았어요. 친구들한테 아버지 생겼다고 말했어요. 뭐라고 하던? 부럽다고 하더라고요. 변호사 아버지라고 하니까 더 부러워했어요. 준호의 가슴이 따뜻해졌어요. 치킨집 가자. 네. 치킨집에서 둘은 마주 앉았어요. 아버지는 어릴 때 뭘 좋아했어요? 축구. 너는? 저도 축구 좋아해요. 그럼 같이 축구 보러 갈까? 정말요? 태연의 눈이 반짝였어요. 당연히. 아버지랑 아들이 같이 하는 거잖아. 좋아요. 둘은 치킨을 먹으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어요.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점점 자연스러워졌습니다. 아버지, 질문 있어요. 뭐든지 물어봐. 정말 제가 있는 줄 몰랐어요? 준호가 진지하게 대답했어요. 정말 몰랐어. 알았다면 절대 떠나지 않았을 거야. 믿어요. 고마워. 대신 이제는 절대 떠나면 안 돼요. 약속할게. 두 사람은 손가락 걸고 약속했어요. 집에 돌아가는 길에 태연이 말했습니다. 아버지, 오늘 재밌었어요. 나도 재밌었어. 내일도 만날 수 있어요? 물론이지. 매일 만나도 돼. 태연이 활짝 웃었어요. 그럼 내일은 엄마도 같이 해요. 좋은 생각이네. 준호는 태연을 집까지 데려다 주었어요. 미정이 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지냈니? 엄마, 정말 재밌었어요. 태연이 신나게 이야기했어요. 아버지랑 축구 보러 가기로 했어요. 그래, 좋겠다. 준호가 미정에게 말했습니다. 내일은 우리 셋이 함께 시간을 보내면 어떨까? 좋아. 미정도 기뻐했어요. 그날 밤 준호는 오랜만에 편안한 잠에 들었습니다. 30년 만에 찾은 가족과 함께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된 거죠. 몇 달이 지났습니다. 준호는 매일 태연을 만났고 미정과도 자주 시간을 보냈어요. 세 사람은 점점 진짜 가족처럼 가까워졌습니다. 어느 일요일 오후 한강공원에서 세 사람이 함께 앉아 있었어요. 아버지, 고마워요. 태연이 갑자기 말했습니다. 뭐가? 저한테 아버지가 되어줘서요. 나야말로 고마워. 내 아들이 되어줘서. 미정도 웃으며 말했습니다. 우리 가족 됐네. 그러게. 30년 늦었지만. 준호가 두 사람을 바라보며 말했어요. 앞으로 절대 떨어지지 말자. 네. 태연이 대답했어요. 우리 이제 진짜 가족이에요. 서울중앙지법은 그날의 재판을 가장 인간적인 재판으로 기록했습니다.
법정에서 시작된 만남이 진짜 가족을 만들어낸 특별한 사건이었거든요. 준호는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승리는 판결문에 있는 게 아니라 가족의 화해에 있다는 것을요. 30년 늦은 시작이었지만 이제 진짜 아버지가 될 수 있게 되었으니까요.